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인포스입니다.
깽안하십니까? 자, 저희가 오늘은 공현진 항구에 나와 있습니다. 인포는 요즘 바다 낚시 상황이 어떻나?
좀 좋아지고 있어.
아, 점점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진 않잖아.
손이 안 올라가. <laughs>
그래서 제가 어제 리얼 3분에서 보셨죠? 자, 미꾸라지 옹고지 이렇게 잡아왔고요. 수심 30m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잡힐지. 자, 이 이만한
그거 잡으면 난리 난다, 난리 나.
이런 거 잡으면 어떠?
이렇게.
아, 고정가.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캥거루도 낚시하러 같이 가시죠. Go go! 날이 좋네. 자, 캥거루 깽보트를 타고 공현진항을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낚시할 포인트는 반암 앞바다에서 할 예정이고요. 자, 미꾸라지가 돌틈 고기들을 싹 꼬실지 어떻게 할지 저도 기대가 매우 크진 않습니다. <laughs> 그렇게 크진 않아요. 요즘 조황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도 모르는 거요, 바다는. 자, 캥거루분 수심 30m 반암 앞바다에 도착을 했고요. 자, 미꾸라지 등지러미 쪽에 껴서 제가 한번 30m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무엇이? 자, 이렇게 해서 척추 안 건드리게 이렇게 현재 꼈고요. 자, 메탈에 미꾸라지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액션을 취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고패질 들어갑니다. 고패질. 자, 고패질. 아, 덥석해야 되는데. 오, 살아있어. 싱싱해. 살아있어. 쉽게 안 죽어, 이 미꾸라지가 물에 들어가도. 야가 수심 30m를 찍고 온 미꾸라지야, 야가. 이게.
니보다 낫네.
<laughs> 뭔 나보다 낫다는 건 뭔?
<laughs> 30배 들어간 적 없잖아.
에?
30배 들어간 적 없잖아.
없죠. 30m 어떻게 들어가나? 숨을 못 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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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거리 되겠는데.
힘 좀 쓰라? 오, 돌삼치, 돌삼치.
오,
어우.
물에거리. 자, 오늘 물에 먹을라.
야, 그래도 형 물에는 먹겠다, 형.
5마리 잡아야 돼. 나온다 그래도 다행이다.
한 10마리 잡아야 돼, 그래도. 오, 커, 커, 커.
크다, 크다, 크다.
오, 이건 미꾸라지라서, 오, 이건 미꾸라지라서, 이거는, 오, 힘쓰는 거.
오, 야, 뚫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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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감사, 감사. 아니, 뜰채대, 뜰채대. 이거 미꾸라지란 말이야. 이거는, 오, 오,
아, 오, 야, 흔들 주지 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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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꾸라지에도 나오네.
뚫채
아, 이 미꾸라지 나온다, 이게. 미꾸라지가 잘 꼬신다. 어떻게 대가리 저기.
내가 봤을 때 술치기요.
<laughs>
<laughs> 떨어질 뻔했어.
간당간당 했는데, 와, 야, 이 미꾸라지가 잘 꼬시네.
오,
자, 캥거루는 이번엔 옹고지 갑니다. 옹고지. 옹고지로 한번 우럭을 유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울어. 넣자마자 와! 형들 이거 옹고지로 바꿔 이거.
오!
오, 장난
진짜야! 와, 이거 고기 받치다 여기.
와, 오!
나 고기 나 늦자마자 나왔었는데 나도.
친구 봐. 오, 장난 아니에요.
아, 나 미끄러져 못 잡았어.
와, 옹고지로 바꿔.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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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들어, 들어, 들어,
와, 와, 들어가면 돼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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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봐.
<laughs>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와. 자, 돌삼치 사이즈 굉장히 크죠. 옹고지로 나온 돌삼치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야, 그냥 들어가자마자 물어버리네. 와, 이 사이즈 봐, 사이즈. 와, 이거 명태 아니야? 명태? 자, 이번에는 미꾸라지 갑니다. 오, 장갑 있어야 되는데. 지느러미인 대로 잘 통과를 해야 돼.
와, 이거 재밌다. 오.
와, 사이즈 꽤 큰데요.
와, 우럭이다, 우럭, 우럭. 와, 우와.
와, 야, 우럭이 맛있는 거 나왔다.
와, <laughs> 맛있는 우럭.
야, 오늘 물에 제대로 겠다, 형.
저녁 술안주 제대로인데.
예. 아, 사이즈 괜찮아, 이 정도면.
<laughs> 오.
방생 사이즈다, 형. <laughs>
방생은 좀 아니지 않니? 웃어줄까?
에이, 그 정도면 그래도 작은 건 아닌데. 놀라면 사이즈 아니에요?
아니, 웃어주자.
예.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 또 크게 물지.
예. 엄마 데리고 오라 그래야지.
<laughs> 어.
아. 오, 오, 장난 아니에요. 오, 와, 이거 뭐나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50, 50다, 50, 50이다, 50.
뭐나 이거? 와, 장난 아니에요 이거. 아, 잘못하면 터지겠는데 이거?
와, 아니야, 아니야, 소장 감시장 가자.
와,
아, 포인트 올랐다는 포인트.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진짜. 와, 자, 깽구라고 진짜. 오, 오, 오,
우와, 저기 봐, 올라오는 거 봐. 와. 왜요?
뭐나 이거?
꼬랑지 걸렸다?
에?
꼬랑지 걸렸어. 근데 크다.
와, 어떻게?
배때기 걸렸어, 배때기. 배때기 걸렸어, 배때기.
와, 오늘 교통사고 많이 나네. 에?
<laughs>
와, 아주 크진 않아, 아직 생각보다.
아니, 배 걸리니까 북발 밟아 들어간다니까.
예, 예. 생각보다 아주 크진 않아.
어디 걸렸으면.
와, 와, 교통사고 났어.
아, 그럼 크지.
와, 근데 아내가 어떻게 이렇게 잘 달려들지? 이거 본 거지? 자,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자, 이 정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나는 허옇게 올라와서 엄청 큰 줄 알았다, 와.
무슨 일 내기해? 어떻게? 딱 얘기해, 딱 얘기해.
아, 안 돼, 안 돼. 오늘 얘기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물에 들어갈 뻔했다, 오늘 또, 야.
오, 지금, 오, 오, 와, 사이즈 좋은 거만 나오네, 사이즈.
오늘도 내기 했으면 냉게 맹길 뻔했다, 야. 와, 때가 좋다.
와, 사이즈. 야, 근데 이게 확실히, 자, 지금 현재 임포드님은 지렁이를 쓰고 저는, 근데 사이즈 차이 많이 난대요. 사이즈 차이가. 지렁이랑 이거랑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 맞죠?
그래서 끝까지 지렁이만 쓸 거야.
<laughs> 내기 한번 들어가, 어떻게 해요?
<laughs> 안 돼, 안 돼.
딱 얘기해요.
하지 마. 시작을 안 했으니까 하지 마. 알겠어.
아, 근데 이 사이즈가 엄청 크다.
아, 저번에 광어 못 잡았다고 뭐 서럽진 않았는데. 와, 내기 진짜 안 하기 잘했다, 와.
오, 와, 사이즈가 하나 작은 게 없어, 하나. 와, 와, 형, 사이즈가, 와, 사이즈가 다, 예?
와. 와. <laughs> 야, 줄 땡겨. 줄.
사이즈가 다 이 정도인데, 예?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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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왔어, 왔어, 왔어.
좀 작아, 좀.
크진 않아. 아, 지렁이는 안 커. 아. 지렁이는 안 커. <laughs> 지렁이 요만해. <laughs> 아.
아, 이 옹고지 쓰는 이유가 있네, 미꾸라지 쓰는 이유가.
에이, 저렇게 방생. <laughs> 아, 미꾸라지 한번 써봐야겠다. 안 되겠다.
안 쓴다며요.
한번 써봐야지 안 되겠다.
와, 오늘 뭐 다 나오네, 다 나와. 와, 와, 오늘 내기해요, 어떻게 형?
아, 끝났어 이제.
<laughs> 내기 한번 가자고요.
<laughs> 가야지. 진작 시작하지.
예? 내기 와, 이쁜 놈들.
내기 했으면 내가 틀려지지. <laughs>
아, 이 이쁘다 형. 얘네가 이뻐. 자연산이라서 역시 달라. 얘네가 형 미식가들이야. 들어가자 형. 와, 이거 꽤 무겁다 형.
물이 많아서 그래.
예.
<laughs>
이거 일로 둘러 엎으면 때릴 거나?
에이, 뭘 때려.
<laughs> 때릴 것 같은데. 자, 깽구여러분 공현진항에 도착했습니다. 정확히 낚시 1시간 정도 했고요. 자, 기름값은 나왔죠?
어우, 기름값 나왔지.
자, 사이즈 봐, 사이즈. 사이즈.
오, 많이 잡았지. 이거 다 니가 잡았다. 야, 장원이다.
예, 아니 좋아. 이 정도면 괜찮잖아, 사이즈가. 예, 이 정도, 이건데.
오,
그거 형이 잡은 거야.
알아. <laughs>
<laughs> 물회 먹죠, 물회.
물에 먹자 시원하게.
예.
어우, 더운데.
자, 물회 오늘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 자, 깽골분 바다에서 낚시하시면 생선 잡으시면 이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많이 잡히기 때문에 피를 요렇게 빼주고요.
끝나지.
아가미 찔러서 자, 예, 요렇게 일단은 피를 빼주셔야 됩니다.
뼈랑까지 빼주는 거지.
자, 자연산 물회를 만들기 때문에 멍게가 무조건 필요하죠. 예, 그렇죠.
비단방도 오랜만에 본다 진짜.
자, 비단 멍게도 한 마리 들어가 주고요. 자, 쥐노래미 회 들어갑니다. 자, 방파제에서 잡으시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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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쳐주시면 됩니다. 쉽죠? 누구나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아.
요거는 제일 기본이라고 할 수 있지. 네. 자, 이렇게 칼만 있으면 방파제에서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갈비대 날려주고요. 자, 껍데기 벗겨주면 끝! 자, 캥거루는 자연산 모든 물회 요즘 날이 덥죠? 완성이 됐습니다. 자, 캥거루분 오늘은 낚시를 해서 물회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름에는 뭐 물회가 최고 아니겠나요?
이제 시작이지.
네. 와, 요즘 또 수온이 갑자기 또 떨어지는 바람에 낚시가 안 되는데 오늘 잡긴 잡았어요.
오늘 갑자기 올라갔나 봐.
네.
<laughs>
<laughs> 아니죠. 우리가 1시간 정도에서 열댓 마리 잡았으니까 엄청 많이 잡은 거지.
엄청 많이 잡은 거지.
예. 저희가 아니죠.
열댓 마리까지는 아니고 한 10마리.
형 놓쳐준 것까지 하면 10마리 넘죠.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예. 자, 캥거루분도 자연산 물회 같이 드시죠.
안주를 퍼야지.
잘 파야 된다, 형.
롬피디 오징어 좀 먼저 주고.
이거 잘못 풀면 이거 싸움 난다, 형.
네. 롬피디 드세요?
어, 좋아요.
좋은 것만 골라주는 거야 지금.
국물만 줘. 국물만 주라고, 형.
<laughs>
아,
아.
이거를 먹는 거를 구경만 하러 가면 사람 때리겠지?
<laughs> 침 넘어가지.
잘못하면? 예.
계속 넘어가지.
예. 아무리 그 연기 잘하는 배우라도 그 표정 관리 안 되겠지, 이거는? 이건 진짜 안 될 거야, 이거는.
끝나고 싸움 나지.
예.
안 볼걸 다시?
<laughs>
<laughs>
자, 이거는 참지 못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롬피디님 거까지 미리 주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안 된다.
네, 먹어볼까요?
<laughs>
와, 와, 시원하면서 물에 씹히는 맛이 또 기가 막히고요. 와, 와,
오, 많이 잡아서 수고했어.
와, 돌삼치 물에 맛있다.
응, 고소하지.
우럭 돌삼치. 와, 우럭도 식감 좋잖아.
저기.
예, 쫄깃쫄깃한 돌삼치는 고소하고. 그래서 오늘 낚시를 했는데, 와, 그 시원할세. 이거 국룰이야. 그러니까 내기하자고 한 사람이 무조건 지게 돼 있는 게, 오늘 내가 내기하자 했어 봐.
<laughs>
또 못 잡았다고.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예.
<laughs> 오늘 와, 장난 아닌데 뭐.
아, 내기를 안 하니까.
신들렸던데 오늘.
아, 오늘 저 손목 스냅이, 오늘 아침에 배드민턴 치고 왔거든요. 손목 스냅으로, 와, 손목 스냅보다는 내기를 하니까 이 미꾸라지들이 고기 속으로 알아서 들어가.
그래, 늦자마자.
예, 예, 시원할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laughs> 아, 오늘 같으면 그냥 낚시만 해서 먹고 살아도 돼. <laughs> 그 정도면.
그렇죠. 계속 이 고기가 동해안 쪽에는 계속 안 나오다가 저희가 오늘 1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형이 놓쳐준 게 작은 게 아니에요, 결코.
아, 기본이지, 기본.
예. 내가 잡은 게 커서 그렇지.
<laughs>
<laughs> 형 아까 교통사고로 이제 꼬리 걸은 거 있잖아.
난 그거 진짜 한 2만 원 줄 알았어. 아까 네가 이렇게 했잖니.
아, 난 참치 새끼인 줄 알았어, 처음에.
이렇게 했잖아, 아까.
예.
진짜 2만 원 줄 알았어.
네.
그 정도면 원래 2만 해야 돼.
와, 그 처음에 내가 이제 탁탁 했을 때 바닥인 줄 알았잖아, 형도.
그렇지.
근데 이제 가만히 있다가 딱 치니까 고기다 했잖아.
아예 안 올랐잖아. 두두둑 나오면.
와.
나 진짜 큰 줄 알았어.
예. 이 꼬리 쪽으로 교통사고가 나다 보니까.
힘이 더 쓰지 막 지르니까.
근데 어떻게 우리 꼬리 쪽으로 이렇게 걸리냐, 그게?
그러니까 먹으러 갔다가 못 물고 도망가 가다 꼬리 딱 챘지.
예. 왔다 갔다 내가 왔다 갔다 하니까. 형 근데 오늘 많이 잡으려고 안전빵으로 그 홍무시 하더라?
<laughs> 아니 또
<laughs> 왜 그러면 우린 미꾸라지를 안 해봤거든요, 솔직한 얘기로. 형 해봤나?
대구
그러니까 옛날에 대구만 해봤지 요거는 야, 미꾸라지 하라니까 <laughs> 마지막에 같이 올린 게 이제 사이즈 차이가 너무 나니까 그때서 미꾸라지 끼더라.
타겟질은 미꾸라지 넣자마자 물더라 진짜.
예, 예. 근데 형도 처음부터 미꾸라지 꼈으면은 이런 거 홍지렁이로 나온 건 작습니다.
그렇지, 더 많이 잡았지.
미꾸라지로 나온 거는 진짜 엄청 크고요.
아,
아, 와, 이거는 해산물 안 들어가도 그냥 먹어도 맛있어.
해산물 안 잡어?
해산물 안 들어가고 그냥 국물만 먹어도 맛있지. 이게 뭐 고추장 베이스인데 이게.
<laughs> 근데 회에서 이렇게 나와. 꼬신 국물이. 해삼도 시원한 맛이 나오고 토양 들어가면서 멍게도 나오고 그래서 맛있는 거야.
근데 야채가 엄청 들어간데 형 맛이 없겠나 이게?
닌 다음부터 고추장물에다가 비벼 먹어.
<laughs> 아니 고추장에 밥만 비벼도 맛있는데 솔직히 계란 넣어야 돼?
<laughs> 회 많이 넣어 먹어. 아 싫어, 난 싫어. <laughs>
<laughs> 야, 근데 난 미꾸라지가 반신반의했는데 이 문에.
내가 봤을 때는 그 낚시하는 어부들 우리 거 다 따라한다.
아, 예. 예.
미꾸라지 홍보시 이제 고성군의 미꾸라지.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면 찍기 전에 보니까 고기만 있으면 찍기 전에 먹습니다. 알죠? 형들까지 그랬죠?
내가 봤을 때 애기도 따라해.
애기 형도?
<laughs> 따라하지 마라 너. <laughs>
<laughs> 시장 미꾸라지 집에서 걸리는 거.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사이즈 좋은 거 잡으려면은 미꾸라지 형이 볼 때는 어때? 전문가 다르긴 다릅니다.
달라.
확실히 지렁이 낀 거랑 다르고, 그 다음에 방파제에서는 이게 될까?
확실히 달라. 오늘 방파제 되지.
방파제 구멍치기 갈 때?
구멍치기 되지.
우리가 루어가 크기 때문에 미꾸라지 큰 거 써도 난 무방할 것 같은데 얘네가 그냥 다 덥석할 것 같은데?
아, 큰 거는 그냥 덥석 물지.
네, 그러니까요. 깽구러분도 미꾸라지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자연산을 썼지만 네, 양식도 괜찮겠죠?
양식이야 뭐 상관없어. 아니, 사람만 있으면 돼.
예. 아내가 입맛이 까다롭단 말이야. <laughs>
<laughs>
자, 물회 하면 뭐니뭐니 해도 소면이 아니겠네요.
국수.
예.
국수지, 국수.
이 소면은 국수 아니나?
응, 그렇지. 국수.
아니,
삶은 건 국수라 그래야지. 삶기 전에 소면.
<laughs> 레전드랑 전설이랑 그거로 싸우는 거야.
<laughs> 어.
물의 전설, 형 레전드.
<laughs>
<laughs> 형 오늘 고기 못 잡았다고 괜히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갑자기 훅 들어.
야, 너 근데 분발 많이 하더라. 저런 광어 못 잡았다고?
몰라. 아, 그건 내기에서, 아, 내기 하니까.
야, 오늘 얘기했으면 재밌었을 것 같아, 진짜.
내기 했으면 형 저 너네 머리밖에 안.
<laughs> 아, 지금 변심부터 안 돼.
한경래 넌 한 뱀이 안식 안 심었죠.
<laughs>
<laughs> 국수 한 그릇 먹죠. 와.
와, 맛있다.
아니 국수야 뭐 간장만 넣어도 맛있는데 뭐. 간장만 넣어도 맛있잖아.
바꿔줘.
에?
선배님 바꿔줘. 간장 따라줘.
너는 못 잡았다 이러는구나?
<laughs>
<laughs>
오늘 진짜 신들린 줄 알았어.
나는 낚시를 제가 평소에 잘 하는데 내기 때만 그런 거지.
아, 오늘은 초등학생도 미꾸라지 좀 더 잡는 낚시야.
<laughs> 형 못 잡았잖아.
<laughs> 나 미꾸라지 안 꼈잖아.
형 못 잡았잖아.
나중에 꼈잖아, 나중에.
와, 저번에 광어 잡는데 진짜 미치겠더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사람이 미치는 거야.
<laughs>
그 내가 서울에서 속초 낚시 갔는데 못 잡아봐. 나만 안 가는 거야. 서울로 또 하는 거야.
아, 또 해야 되지.
약이 올라가지고.
아니, 나 광어는 그래. 문어는 더 미쳐.
집에 가져가면 어머니가 좋아하는데.
그렇지.
어휴, 우리 아들.
한 마리면 집안 잔치하는데.
그러니까 다 깽수산에서 사가는 거.
<laughs>
<laughs> 27kg짜리 사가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네.
그 비밀이야, 비밀. 큰일 난다. <laughs>
이 여름에는 물회를 먹어줘야 돼요.
그렇지.
네.
바닷가에서 물에 먹어야지.
여름에는, 네. 외기남은 이 물회가 이제 새콤달콤하니까 입맛도 돋구고.
그렇지.
네. 와, 근데 내가 오늘 많이 잡은 게 시원할세. 어? 그 내기만 하면 못 잡는 게 난 그렇게 시원해. 자, 캥거루분, 오늘은 미꾸라지 옹고지를 잡아서 수심 30m에 넣어봤습니다. 수온만 맞다면은 더 좋은 고기들도 나올 수가 있죠, 충분히.
오, 성공.
아, 이 꼬시는 게 저희가 낚시 안 해도 됩니다.
성공.
고기 입속으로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지 않은 미끼가 아닌가.
참게찌렁이 비싼 거보다 미꾸라지 나아.
그렇죠. 미꾸라지가 훨씬 더 저렴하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참게찌렁은 비싸잖아.
소고기보다 비싸.
그렇죠. 진짜 비쌉니다.
<laughs>
미꾸라지로 한번 낚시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아니, 다 따라한다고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다 따라해 지금.
얘기 안 해도? 네.
봤어, 난리 났어 지금. 애기 따라하지 마라. 꼭. <laughs>
<laughs> 어부부터 하죠. 어부. 자, 캥거루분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RealkkaengTV 왼손 좋아요 살포시.
오른손 구독 눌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꾸라지 옹고지가 내가 잡아온 게 신의 한 수구나. 오늘은 졌어?
졌어.
<laughs>
어때? 기분이 어때 지금?
멀미가 또 나오면서.
<laughs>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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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뭐 먹었어? 어우.
치토스 먹었어, 치토스.
치토스도 고기가 좋아하나 보다. <laughs>